자, 오늘은 제가 바람의나라 이제 고인물이 사냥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알아볼까 하는데, 요즘 바람의 나라는 뭐 솔플만 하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, 파티 플레이도 하고 뭐 솔플도 하고 뭐 이제 여러 가지 방식이 있는데, 오늘은 제가 솔플을 하는 방법을 조금 보여드릴 건데, 우선 저 같은 경우는 그 솔플 할 때 주로 이제 도사 버프 캐릭이랑 이 마도사 버프 캐릭을 이렇게 킵니다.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보통 뭐 도사 하나랑 뭐 마도사 두 개 이렇게 키는데, 제가 컴퓨터가 지금 두 대여서 마도 세 개랑 도사 한 개를 지금 이렇게 켜놓은 모습입니다. 도사는 이제 옆에 서버컴에 일단 켜놨는데, 버프를 일단은 받고 출발을 해야 되거든요. 마도사 버프를. 이제 마도사 버프 같은 경우는 뭐 시정 강화, 마법 강화, 마력 보호 뭐 이런 버프들을 받고 이제 또 출발을 하게 됩니다. 버프 누르면은 제가 행조를 짜놔서 버프가 다 나가거든요. 그리고 이제 강풍 멸천권까지 이렇게 다 나갔는데 버프 받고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이 데칸고 같은 경우는 지금 맵이 굉장히 넓어서 좀 피지컬을 좀 많이 요구를 하는 사냥터입니다. 템포가 좀 빠르거든요. 자, 넘어가고, 뭐 이게 요즘 바람의나라 사냥이라고 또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굉장히 분주합니다. 맞죠? 자, 뭐 이래가지고 지금 가운데 여기 게르로 들어가면 되는데, 자, 이렇게 들어가면 이제 보스가 나와요. 근데 이게 일반적인 사냥은 뭐 사실 이렇게까지 타이트하게는 안 하는데, 지금 보시면은 지금 이 버프 걸려있는 거 있죠. 버프 걸려있는 것도 다 체크를 해줘야 돼요. 지금은 제가 이동 속도가 빨라지는 버프가 있어서 저게 쿨 타임이 언제 끝나는지 저것도 한번 체크를 해주고 한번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잡고 넘어가고, 이게 제가 공격하는 속도보다 이게 렉이 좀, 던전에 렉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뭔가 때렸는데 박사가 바로 안 부서지는 약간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. 이제 또 기술서도 켜주고, 기술서는 제가 또 따로 뭐 설정을 해놓은 게 있거든요. 단축키를. 자, 그러면은 버프를 제가 지금 3개를 돌리고 있기 때문에 저거 일단은 쿨 타임 체크를 좀 해줘야 돼요. 지금 제가 마도사 1개로 버프를 돌렸기 때문에, 이거 또 시동도 끝나가네. 제가 분명히 시동이 걸려있는데 이거 버프가 끝나간다 싶으면은 백호를 미리 꺼내줍니다. 그러면은 이동 속도가 안 느려지고 스무스하게 넘어가지죠. 멸천이 끝나도. 시동이 끝났구나. 이제 환수도 키고 시동도 키고 넘어가고. 자, 들어가서 이제 백호는 안전하게 귀환을 해줍시다. 자, 이렇게 넣어주고. 자, 그럼 이렇게 버프가 지금 한 사이클이 끝났죠. 마도 한 사이클 끝났죠. 그러면 다음 마도사로 넘어가서 버프. 자, 이제 다 넣었죠? 다시 출발합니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그러면은 지금 다시 이제 마도 버프 사이클이 이제 또 돌아왔기 때문에 또 빠른 이동 속도를 또 유지를 할 수가 있어요. 이런 식으로 잡고 신축기는 넘어가고, 궁사가 좀 손이 좀 바쁘죠. 약간 지금 보니까 제가 도사 버프가 끝난 것 같은데 제가 도사 버프를 시작할 때 안 바꾸더라고요. 그러면은 도사 버프도 한 번씩 받아줍시다. 도사 버프는 15분에 한 번씩 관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. 도사 버프는 이제 넣는 게 쾌속시전, 생환, 도사의 지혜, 파묵회복 이렇게 4개 넣어주시면 되고요. 행동 조합으로. 자, 또 다시 들어가서 아이고 좀 쉽지 않네. 피 관리가 좀 안 되는 느낌이 있는데, 이거 이런 식으로 사냥하면 이거 사람들이 이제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. 이걸 뭐 마네킹을 잡는 게임을 하는 건지 이게 대체 뭐 무슨 재미로 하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근데 이 캐릭터가 딜로 따지면 거의 상위 0.1%라서 이런 사냥이 가능한 겁니다. 제가 그래서 시범을 위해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 건데, 일단은 버프를 한번 리필하고 갈게요. 이제 세 번째 마도로 버프를 넣었는데, 이거를 왜 마도사를 번갈아 가면서 넣는 이유는 지금 이 보이는 이 광폭 멸청각이라는 이 버프가 쿨 타임이 좀 길어요. 그래서 이제 저거를 한 세 캐릭터는 돌려야 저게 버프가 안 끊기고 거의 쭉 버프를 돌릴 수 있어서 마도를 한 3개까지 킵니다. 저 같은 경우는. 그래야 지금 이 정도 템포가 나와요. 들어가고 다음 바퀴에서 제가 장비 빼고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장비를 빼고 데미지가 얼만큼 안 나오는지 패장금 깍지 한번 빼보겠습니다. 지금 방관 3800인데 방관 3600으로 낮아졌어요. 자, 반지를 하나 뺐는데 지금 뭔가 좀 스무스하게 안 죽죠. 아까랑 다르게. 그래서 뭐 이게 대체 무슨 재미냐라고 아까 뭐 얘기하신 분들이 있는데 쉽게 안 죽습니다. 뭔가 아까만큼 그러니까 깔끔한 맛이 좀 없어졌죠. 다시 반지를 낍시다. 그래야 좀 몹이 좀 깔끔하게 죽죠. 이게 스펙의 차이가 되게 커요. 사람들은 아니 한 방에 죽이면 대체 뭔 재미냐 하겠지만은 한 방에 안 죽으면 그거 나름대로 존나 답답합니다. 약간 내가 뭐 메이플로 비유를 하자면 메이플 one kill 사냥하는 거랑 two kill 사냥하는 거랑 약간 그 답답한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. 시대가 변했어요. 옛날 이제 하시던 형님들은 와 씨발 대체 이걸 무슨 재미로 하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은 저는 약간 이 템포가 빠른 재미로 합니다. 오히려 시대가 변했기 때문에 이런 이제 피지컬을 바탕으로 빠르게 이제 또 스피드하게 또 게임을 즐길 수 있는 좀 그걸 물어보는 사람들이 많더라고. 아웅님 대체 이거 뭔 재미로 게임하냐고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저는 이런 약간 스피디한 재미로 게임을 합니다. 약간 그런 환경을 제가 만들기도 했고요. 약간 어쨌건 뭐 버프가 다 한 사이클 돌았기 때문에 다시 이제 원래의 마도사로 들어가서 다시 멸천 넣고 다시 출발합니다. 지금 세 캐릭터가 멸천이 한 사이클씩 돌았던 부분이 있거든요. 이러면은 이동 속도가 거의 뭐 상시 지금 풀이속으로, 물론 이게 지금 제가 명품이 기준이라서 풀이속이 나오는 건데 아마 명품이가 아닌 사람 기준으로는 풀이속이 안 나올 겁니다. 사필이면 풀이속이 나올 텐데 아마 이동속도 물약 기준으로는 조금 느릴 거예요. 아마 제가 알기로는 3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자, 들어가고 사냥을 뭐 대충 이런 식으로 제가 하루에 지금 한 4시간씩 정도는 하는 편이거든요. 하루에 한 4시간씩 하고 있는데 사냥이 좀 쉽지 않죠. 자, 일단은 녹화는 여기까지 해보고, 바람의나라 사냥이 뭐 이제 고인물 정도 오면은 대충 뭐 이런 사냥 방식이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, 아무튼 뭐 2023년 현재의 바람의나라 근황을 알려드렸습니다.